이 옛날 게임을 어떻게 실행해야 하는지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어요. 그래서 새로운 둠 나무들을 위해 이번 영상에서 설치와 실행 방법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여기서는 단순히 둠의 본편인 둠 원, 둠 투, 파이널 둠 얘네들의 실행 방법만 알려, 어, 설명드리는 걸 넘어서 삼십 년 넘게 지속된 커스텀 게임들을 실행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몇몇 커스텀 게임들은 본편을 초월하는 높은 완성도의 레벨 디자인과 플레이 경험을 선물합니다. 이 게임을 실행할 수 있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고요. 첫 번째는 소스포트를 이용하는 방법이고, 두 번째는 일반적인 게임처럼 스팀을 통해 구매하는 방법입니다. 어, 일단 소스포트로 하는 방법. 옛날 오락실 게임을 컴퓨터로 플레이 해보셨거나 고전 도스 게임을 즐겨보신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에뮬레이터라는 일종의 과거 하드웨어를 흉내낸 엔진이 있고, 게임을 데이터화한 롬, 롬이라는 형태의 덤프된 파일이 있습니다. 옛날과 지금은 하드웨어부터 소프트웨어까지 그 인식 범위와 동작 방식이 달라졌기 때문에 현대에 와서 옛날 게임들을 다시 돌리려면 과거의 환경을 흉내낸 일종의 중간 가상 머신이 필요합니다. 둠에서는 이 역할을 하는 것을 소스포트라고 부릅니다. 각설하고 현재 대중적으로 가장 인지도가 높은 소스포트는 대표적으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지제트 둠과 디에스디에이 둠입니다. 지제트 둠은 그래픽 렌더링을 현대적으로 개선한 것에 중점을 둔 소스포트입니다. 같은 게임을 플레이하더라도 렌더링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꽤 다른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디에스디에이 둠은 세계 기록에 도전하거나 역으로 고수들의 손캠이 그대로 녹화된 데모를 내 게임에서 재생해 볼 수 있습니다. 주로 조작감과 프레임을 중시하는 분들이 많이 선택하는 소스포트입니다. 요약하자면 지제트 둠은 그래픽 위주, 디에스디에이는 플레이 위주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소스포트는 각각의 장단점이 명확하므로 어떤 것이 더 좋다고 콕 집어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냥 더 마음에 드는 걸 고르시면 됩니다. 뭐 둘 다 써보셔도 되고요. 어, 자, 그럼 실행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일단 소스포트를 다운로드 받습니다. 두 소스포트의 다운로드 경로는 영상 설명에 달아드렸습니다. 두 번째, IWAD 파일이 필요합니다. 아이와드란 둠 원, 둠 투, 파이널 둠 티엔티 이볼루션, 파이널 둠 플루토니아 익스피리먼트 같은 둠의 본편 게임 그 자체에 대한 파일입니다. 이들은 게임에 필요한 핵심 데이터들을 전부 가지고 있어서 이 자체만으로도 본편 게임을 단독으로 실행할 수 있습니다. 어, 물론 위에서 말한 네 가지가 전부 다 필요한 건 아니고 대부분은 둠투의 아이와드만 가지고 있으면 됩니다. 파일 이름은 둠투 점 와드입니다. 다운로드 받는 방법은 음, 현재는 둠 스팀에 둠 원 플러스 투 번들이 출시됐기 때문에 무료로 받을 수 있는 경로는 지금은 이제 비공식이 되었고요. 근데 인터넷 뒤져보면 여전히 받을 수 있는 곳은 있긴 합니다. 공식적인 방법은 스팀이나 고그닷컴에서 둠 원 플러스 투를 검색하고 설치합니다. 설치된 경로 안에 들어가 보면 WAD 확장자를 검색해보시면 위에서 언급했던 IWAD 파일들을 찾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IWAD 파일을 소스포트가 설치된 디렉토리에 복사합니다. 보통은 둠 투 점 wad만 가져오시면 됩니다. 네 번째, 하고 싶은 게임을 인터넷에서 검색해서 다운로드 받습니다. 얘도 까보면 WAD 확장자를 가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보통 위에서 언급한 아이와드와 구별하기 위해 편의상 피와드라고 호칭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섯 번째, 이제 실행하려면 피와드를 소스포트로 끌어다 놓습니다. 이때 위에서 언급한 본편 게임 아이워드를 선택하라는 창이 뜰 수도 있는데, 이는 이 게임이 어떤 둠 본편, 즉 아이와드를 기반으로 만들어졌는지를 선택해야 합니다. 만약 둠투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커스텀 게임인데 둠 원의 아이와드를 선택하면 둠투에는 있지만 둠 원에는 없는 각종 요소들로 인해 실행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대부분은 둠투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둠투 점, 아니, 둠투 아이와드만 가지고 계셔도 거의 문제없이 실행이 될 겁니다. 만약 매번 드래그하기 귀찮다면 바로가기 기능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단 이 경우 몇몇 파라미터를 직접 타이핑해 주셔야 합니다. 보통 뒤, 뒤에 IWAD 파라미터에 일반적으로 둠투 wad를 넣고 파일 파라미터에는 피와드의 경로를 직접 작성해서 타이핑하시면 됩니다. 사실 우리가 드래그를 할 때 요 파라미터들이 내부적으로 자동 생성되었던 것이고요. 추가로 이 파일 파라미터 뒤에 다른 애드온 wad들을 이어붙여서 사운드나 그래픽을 강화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건 좀 고급 편입니다. 일부 게임은 실행이 되더라도 뭔가 나사 빠진 상태로 실행되거나 일부 기능이 제대로 동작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보통 호환 레벨이라는 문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럴 때는 씨엘 파라미터를 통해 자신의 피워드에 맞게 이, 사, 구, 십칠, 이십일 등을 추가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보통 호환 레벨은 피와드를 받았을 때 같이 동봉된 readme 점 텍스트 파일에 기입되어 있습니다. 좀 더 고전적인 방식을 사용하면 과거 도스 화면, 즉 터미널 방식으로 직접 타이핑을 쳐서 실행할 수 있습니다. 사실, 어, 윈도우 인터페이스가 저는 마음에 들지 않아서 이 방식을 더 많이 사용합니다. 저는 옛날 사람이니까요.
게임이 실행되면 아마 여러분들은 키 설정이나 마우스 감도 설정을 가장 먼저 하실 겁니다. 그 외에도 여러분 취향에 맞게 세부적인 그래픽 설정도 하실 수 있겠죠. bloom이나 톤 map, texture filtering 등 취향껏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지제트 둠의 경우 하드웨어 가속 모드를 켜시고 하드웨어 모드는 Vulkan으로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지제트 둠은 다른 소스포트에 비해 무겁지만 이 옵션을 켜면 물량맵도 비교적 부드럽게 실행됩니다. 특이하게 사운드 폰트라는 악기 세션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운드 폰트를 사용하느냐에 따라 음악이 다르게 들리실 겁니다. 물론 사운드 폰트는 현재는 잘 사용되지 않는 기술이고 인터넷에서 사운드 폰트 파일을 직접 찾아서 어, 받는 게 번거로울 수 있습니다. 관심이 있으시면 찾아보시고 그 차이점을 직접 귀로 느껴보시는 것도 둠을 즐기는 좋은 방법일 겁니다. 하고 싶은 얘기는 너무 많지만 복잡해질 수 있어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럼 주인장이 추천하는 둠 게임을 몇 개 소개드리고 이만 물러가겠습니다.